할렐루야. 매년 아프리카 선교지 방문을 하던 중 오 년 차인 천구백구십구 년 한 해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선교지 방문을 쉬도록 했는데, 선하신 주님께서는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강권적으로 아프리카 선교지를 방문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 신앙이 좋은 청년들이 결혼 주례를 부탁하러 왔는데 날짜를 정하고 결혼 생활에 필요한 권면과 상담을 하는 중에 자기들은 신혼여행을 남아프리카로 가도록 오래전부터 기도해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신혼여행을 아프리카로 떠나는 것은 흔치도 않았고 교통, 숙박, 특히 안전 문제가 어려운 시절이라 저는 아프리카보다는 다른 곳으로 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해 주었는데도 이 두 사람은 선교의 비전도 있고 해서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있는 남부 아프리카로 가기 위해 기도를 해왔기 때문에 꼭 가겠다는 확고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사람만을 보낸다는 것이 너무 걱정이 되어 기도하고 있을 때 요하네스버그 한인교회 정 목사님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연인즉 매년 개최하는 부흥사경회 강사를 제가 추천했는데 오실 강사가 갑자기 사정상 오지 못하게 되었으니 대신 저보고 강사로 꼭 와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듣는 순간 이 일은 이 신혼부부를 여행시키기 위해서 안내하도록 주께서 저를 강권적으로 보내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혼부부의 믿음의 기도가 응답받은 것이었습니다. 아프리카 방문은 결혼식을 마치고 바로 떠나도록 계획을 잡았습니다. 이 신혼부부는 결혼식을 마치고 저보다 먼저 서울을 거쳐 홍콩으로 떠났으며 저는 세 시간 뒤 홍콩으로 출발하여 홍콩에서 요하네스버그로 가는 항공기 좌석을 배정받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홍콩에 도착하여 좌석 배정을 받고 저보다 앞에 간 신혼부부를 만나보니 따로따로 티켓팅을 했는데 우리 세 사람이 나란히 앉는 좌석이었습니다. 밤새도록 타고 가는 비행기에 신혼 첫날 밤을 신혼부부와 주례자 세 사람이 나란히 앉아서 선교지 방문과 신혼여행을 간다는 것 생각할수록 너무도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섭리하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를 드렸습니다. 저는 이 부부의 신혼 첫날 밤 제가 중간에 앉고 좌우에 신랑 신부를 앉혀놓고 부부 세미나를 시작했습니다. 두세 시간 정도 하고 나니 피곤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해서 둘이 같이 앉도록 하고 자유시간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밤 두 사람에게 시간을 많이 주고 방해가 되지 않도록 자리를 자주 비워 화장실에도 가고 음료수가 진열된 곳에 오랫동안 머물고 하는 일을 반복했습니다. 요하네스버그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요하네스버그 한인교회 주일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 신혼부부는 예배 시간에 특송을 은혜스럽게 하고 성도의 축하를 받고 좋은 교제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혼 첫날 밤을 밤새도록 비행기를 타고 와서 도착하자마자 주일 예배와 성도들과의 교제와 긴장감으로 거의 녹초가 된 신혼부부를 교회 근처 아프리카의 정취가 넘치는 호텔로 숙소를 정해서 편히 쉬도록 해주었습니다. 다음날 제일 호 개척교회 베레나 소망교회의 입당 예배로 선교지 방문을 정하였습니다. 천막으로 시작한 베레나 소망교회는 양철로 새로 지어진 건물 안에 이백여 명의 성도들과 영어, 줄로, 한국어로 함께 드려지는 찬양과 말씀 속에서 함께 춤을 추며 떡을 떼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모든 행사에 참여한 신혼부부와 우리 성도들은 묵관요 신학교 교장 필립 브리스 박사와 현지 사역자들을 만나고 그리고 열악한 환경 속에 있는 마을을 살펴보면서 선교의 비전을 나누기도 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 일찍 저는 이 신혼부부를 인솔하여 케이프타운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 있는 선교사의 인도를 받아 희망봉, 테이블 마운틴, 스텔렌보시, 마더 처치 최초의 교회를 방문하여 여러 곳을 찾아보고 그곳의 선교 현장을 돌아보고 요하네스버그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공항 카운터에서 티켓팅을 하는데 직원이 우리의 좌석이 입력되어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저는 항공기 예약 확인표를 보여주고 항의를 하니 당황해하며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게 되자 매니저가 직접 나와서 확인하고 자기들이 실수라고 저에게 사과를 하면서 대신 우리 세 사람에게 일 등석 자리를 특별히 배정해 주었습니다.
탑승 후 저는 신혼부부에게 주께서 너희들을 위로하려고 일 등석을 주신 것이니 좋은 시간을 가지라고 말하자 감사하다 하면서 기뻐했습니다. 요하네스버그로 돌아와서 이 신혼부부는 당시 선교센터 부지로 구입했던 이만 오천 평의 넓은 그 땅을 방문하고 그 넓은 부지에 코스모스로 덮여있는 것을 보고 기도했습니다. 일정을 다 마치고 신혼부부는 아프리카 선교의 비전을 품고 한국으로 먼저 돌아갔습니다. 이 부부는 훌륭한 신앙인으로서 남편은 좋은 직장에서 아내는 극동방송국 아나운서로 섬기면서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남아서 선교지를 더 돌아보고 우리 현지 사역자들과 우리 선교사와 시간을 더 가지며 또한 요하네스버그 한인교회의 부흥집회를 인도하면 두 교회 간의 선교 협력을 위해서 의논하고 좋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지를 사랑하셔서 한 해도 빠지지 않고 부흥회차 방문하게 하셔서 특히 신혼부부와 함께 돌아볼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인도해 주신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